자, 자, 항상 중요한 거는 너네가 생각을 많이 하고 문제를 잘 읽고, 맞아 아니야?
네.
그래 안 그래?
맞아요.
그런 의미에서 오십이, 오십삼 쪽부터 앞에서부터 다시 한번 또 볼 거예요.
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오십이, 오십삼은 크게 볼 거 없고 뒤에 넘어가 볼까? 오십사, 오십오 또 크게 볼 건 없고 오십육, 칠 부터 볼 건데 오십육, 칠도 사실 볼 건 없어. 십일 번 이거는 네가 니은 두 개 쓴 거잖아.
네.
양심이 있어 없어 그거는?
없어요.
어, 뒤에 넘어가자. 오십팔, 구 또 크게 볼 건 없어요. 뒤에 넘어가서 육십 페이지부터 볼 건데 육십 페이지에서 배운 게 두 가지가 있단 말이야. 그 앞에서 배운 거. 삼각형이 안 되는 케이스 뭐였지?
아니,
변 길이를 세 개를 줬는데 이 나머지 두 개 길이 합보다 제일 긴 친구가 더 길어버리면 얘 삼각형 돼야 안 돼?
안 돼요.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어요.
그 다음에 임주환, 삼각형 내각의 크기 합은
네. 백팔십 도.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어요.
그러면 주환이가 이십팔 번부터 선생님한테 대답 한번 해보자. 이십팔 번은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집니까 안 정해집니까?
안 정해져요.
왜요?
각 B는 백십 도, 각 C는 칠십 도고 이 백십 도하고 칠십 도를 더했을 때 백팔십이 되는데 이 삼각형은 세 개의 각을 더해서 백팔십 도가 돼야 돼서.
라고 잘 말할 수 있으면서 처음에는 아무 생각 없이 변 길이랑 각 두 개라서 디귿 적었지?
네.
그럼 돼 안 돼?
안 돼요.
이십구 번은 왜 안 돼요?
이, 이십구 번은 이 보기 문제에서
음. 음.
기역은 세 변의 길이, 길이를 주었을 때 였는데 이거는 이
음. 음. 그거는 이제 네가 잘못한 거고.
네.
자, 각 세 개 주는 거는 삼각형이 돼, 안 돼?
돼요.
각 세 개 주는 거는 삼각형이 안 된다 그랬어. 지난주에 수업 안 들었는 게 이런 데서 티나는 거야.
숙제할 때 지난주 수업했는 거 다시 안 본 거, 숙제 안 한 거, 이런 게 여기서 티나는 거야. 위에도 마찬가지. 밑에 그림 세 개 있지? 위에 내용에.
음.
요만한 삼각형도 사십, 육십, 팔십일 수 있고 이렇게 큰 삼각형도 사십, 육십, 팔십일 수 있는데 두 개가 똑같은 삼각형이야?
아니요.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진다는 얘기는 요걸 만족시키는 삼각형이 한 개밖에 없어 라는 얘기란 말이야. 한 개밖에 없어?
아니요.
요런 조건은 없었어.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근데 각 세 개 줬는데 세 개라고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다라고 기억 체크하면 돼 안 돼?
아니요.
그게 생각하고 푸는 건가요? 안 하고 푸는 거지?
음.
맞아 아니야? 그러면 머리가 아플 정도로 생각했는 삼십 번부터 삼십사 번까지 선생님한테 설명해보자. 삼십 번부터 시작.
음. 삼십삼 분 A 각, 각 A 의 크기가 성, 삼각형에서 주어졌을 때 선분 에이비하고 선분 에이씨가 쓸모 있다고 한 이유는
쓸모 있다고 한 이유?
필요한 조건인 이유는
음, 음.
이 선분 에이비하고 선분 에이씨가 A에서 만, 만나기 때문입니다.
뭔 소리야 그게? 선생님 문제 제조하지 말라 그랬는데. 인주아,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지기 위한 조건 첫 번째,
음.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의 크기가 주어질 때 한 변의 길이의, 길이, 길이와 그 양끝 각의 크기가 주어질 때.
두 번째, 세 번째. 그래서 삼십 번은 되는 이유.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임각의 크기가 주어져서.
라고 대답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 뭐 대단하게 그렇게 만들 게 있어? 맞아, 아니야?
맞아요.
에이비 에이씨니까 에이비가 여기고 에이씨가 여기고 각 A는 원래 줬지?
네.
그게 요 끼임각이지? 그래 안 그래?
맞아요.
그 다음 삼십일, 삼십일 번.
네.
아니 빨리 해요. 뭐 하루 종일 그러고 있어.
삼십일 번은 틀린 것 같습니다.
음. 왜 틀렸지요?
이유는
응.
삼, 각 A의 크기가 주어졌는데 선분 비씨와 선분 에이씨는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임각은 각 C, 각 C고 우리가 크기가 주어진 각은 각 A이기 때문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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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답. 삼십이 번. 아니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게 머리 머리 터질 정도야 그게?
네.
그 뭘 머리 터질 정도야 그게? 그 정도 생각 안 하고 살 거야?
아니요.
우리 집 밤비도 그거보다 생각 아니 우리 집 밤비는 그거보다 생각이 없어 사실.
음.
그 다음 삼십이 번.
삼십이 번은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한 변의 길이와
음.
길이와 그 양 끝 각의 크기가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음. 에이씨가 여기고
네.
양 끝각이 누구랑 누구?
B, A, C,
아 여기 보면 있잖아. 에이씨면은 양 끝각이 누구랑 누구야?
A랑 C.
각.
가,
각 A랑 각 C제?
네,
네.
뭘 B야? 각 A는 원래 줬고 각 C 줬잖아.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이게 그렇게 머리를 써야 나오는 거야?
아니요.
삼십삼 번. 이런 식으로 푸세요 좀. 삼십삼 번은 돼 안 돼?
됩니다.
왜 됩니까?
삼십이 번과 마찬가지로
땡! 야, 비씨인데 양 끝각이 누구랑 누구야?
주어진 변이 비씨잖아. 비씨의 양 끝각이 누구랑 누구야?
A요.
아니, 변 비씨의 양 끝각이 A야?
아, 아니요.
그러면
각 C요. 아니, 각 B.
또, 또 두 개잖아, 양 끝각이면. 누구랑 누구?
B, 각 B와 각 C요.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수준 아니야, 이거는?
네.
대답할 수 없어요.
아니요.
그 얘 돼요, 안 돼요?
C요.
돼요?
네.
왜 돼요? 그냥 네가 안 돼요 X 했는데 틀려가지고 돼요?
아니요.
저거 이씨. 그러면 니는 참고로 돼요. 왜 되는지 설명해 빨리. 몰라요.
아니요.
그러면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질 조건.
아니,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질 조건은 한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이 주어질 때잖아. 각 B가 주어졌어, 안 주어졌어?
음, 주어졌어요.
어, 어떻게 주어졌어?
각, 잘 모르겠습니다.
안건우, 얘는 왜 동그라미 했어?
네.
어?
예.
넌 X에서 계속 틀렸어?
그런 거.
차라리 계속 틀리는 게 나아. 모르겠으면.
저
뭐야?
O로 고쳤다가 틀려서 다시 X로 고쳤어요.
뭔 소리야? 네가 엉망진창으로 해서 내가 채점 안 해준 건데.
음,
자, 아는 무슨 씨. 내가 지우개로 지우고 다시 갖고 오라 했잖아. 그럼 안건우 얘는 왜 O야? 안건우 물어본다고 저기 장난치고 있어, 김주환 저거. 봐 임마.
네.
잘 모르겠어요.
그 잘 모르는 걸 지 주한이 할 때 같이 보고 있었어야지. 꼭 선생님 둘 중에 하나 시키면 다른 한 놈 놀고 있지. 이놈 자식들이 진짜. 야, 각 A 가르쳐줬대. 예를 들어서 삼십 도라고 가르쳐줬다 치자.
네.
그리고 각 C 가르쳐줬대. 육십 도라 가르쳐줬다 치자.
네.
음,
안건우 각 B 얼마예요?
백 도요.
네? 뭐라고요?
아니지, 구십 도요.
저희 더하기 빼기도 제대로 못해? 삼각형 내각의 합은 얼마?
백팔십
백팔십 도.
그러면 에이씨 가르쳐주면 B 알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알 수 있잖아. 그래서 얘 동그라미인 거야. A 가르쳐줬고 C 가르쳐주면 자동적으로 B 나오지?
네.
맞아 아니야?
맞어요.
그런 걸 생각을 하고 푸세요란 얘기야. 생각할 수 있잖아.
네.
엄청나게 고차원적인 내용이야 이게.
아니요.
왜? 임주환 삼십 도, 육십 도, 각 B 알아 몰라?
네.
숫자로 가르쳐주면 알아.
저거 B, B로 아니에요.
왜? 뭐?
아닙니다.
빨리 얘기해. 네가 뭔 말하고 싶은지 알 것 같으니까 빨리 얘기해.
B, C, 어,
어. 그걸 잘, 네 마음을 잘 얘기하는 것도 공부라 했잖아.
삼십, 삼십삼
어.
번가 비슷한 문제가 나왔을 때, 그, 이 문제를 풀 때
응. 응. 응.
선생님이 하신 각 A를 만약에 그냥 자기 마음대로 그냥 삼십 도라고 정하고, 그럼 그 다음 각 B를 그냥 구십 도로 하고, 그럼 각 C를 할 때는 각 B와 각 A와 각 B를 더, 더해서 그 다음 각 빼기 백팔십 도를 하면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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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어졌다면 그렇게 하는데 안 주어졌으면 모르는 거야.
아,
단지 선생님이 저렇게 둔 이유는 각 A, B, 각 A와 각 C를 알면 각 B를 알 수 있니 없니? 라고 물으면 너네가 모르는데요? 이러거든. 근데 선생님이 숫자로 <laughs> 적어주면 알아 몰라?
알아요.
근데 숫자 안 적어주고 안 거는 각 A 알고 각 C 알면 각 B 알아 몰라? 모르는데요? 내가 어떻게 알아요? 맞아 아니야?
네.
그래서 사실 알고 보면 너네가 다 아는 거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 하람이 배우는 거 있거든. 하람이 이걸로 지금 엉망진창이야. 안건우 씨, 아니 임주환 씨가 해보자.
네.
임주환 씨 십이의 약수 구해보세요.
일, 이, 삼, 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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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육, 십이.
음. 이 순서대로 부르라고 배웠어요? 안건우 씨는 어떻게 부를 거예요? 십이의 약수 구하세요 그러면.
일, 이,
어. 아, 너도 이렇게 부를 거야?
네,
뭐 그렇다 치고.
최소 공배수 아니 아니요.
뭐 한 개인데 최소 공배수. 공배수로 하려면 두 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두 개, 세 개 이래요. 공통되는 배수잖아. 그러면 임주환 약수가 뭐예요?
약수는 십이를
어. 어.
만약 곱하기 해서
어.
십이가 나오는
라고 배우진 않았어. 안건우 약수가 뭐예요?
네, 약수,
<laughs> 라고 묻고 있으면 임주환 또 딴짓하지.
숫자의 신과 거의.
아이, 아유, 이씨. 안건우 약수가 뭐야? 모른다는 거지.
네,
그게 문제야.
네.
공부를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네,
주환이가 말한 게 정답에 근접은 했는데 정확하게 그렇게는 안 배웠어. 뭐라 배웠냐면 얘가 약수다. 만약에 그러면 요 친구로 나누어서 떨어져 안 떨어져?
네, 둘,
떨어져요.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가 무슨 말이야?
나누어진다는
나누어진다. 나누어는 다 져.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가 무슨 말이에요?
딱 알맞게 떨어진다는.
그게 그게 무슨 말이야? 그래서 너무 숫자 계산만 한다. 어, 야, 야, 오, 오는 십이 약수야 아니야?
아니요,
음,
아니야? 그러면은 십이로 오 나누어져 안 나누어져?
저요.
음,
나눠지잖아. 나누면 되지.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소수까지 내려가면 이렇게도 되잖아.
네, 네,
나눠지네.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나누어서 나머지가 영이다.
네,
배웠어 안 배웠어? 너네? 이렇게 해서 요렇게 영 나와야 나누어 떨어지는 거 아니야?
네,
음,
알아 몰라?
알아요.
알아요.
근데 물어보면 대답해 못해.
네,
못해요.
그게 문제야. 알겠지?
네.
그게 너무 숫자 계산만 하고 있다. 이런 애들도 다 마찬가지야. 그런 거를 너네가 생각을 좀 해야 된다. 알겠는고?
네.
그래서 선생님 보는 앞에서 풀어도 엉망진창 오방 난장판으로 풀고 있는데 집에서 풀어오면 열심히 풀겠어 안 풀겠어?
안 풀어요.
둘,
선생님은 기다려주는 중이라 그랬어.
네,
네.
난 그거 계속 지켜보고 있을 생각 없어. 계속 그 모양 그 꼴이면 선생님 숙제 여기서 시킬 거야. 그러면 안건우 태권도 몇 시까지?
네,
태권도 끝나면 몇 시야?
아홉 시,
아홉 시잖아.
네.
우리 과외 마치면 몇 시야?
여섯 시 반.
열 시 반,
그럼 너네 두 시간 반 하지?
네,
지금도 원래 적게 하는 거지?
네.
과외 아니었으면 더 일찍 갔었겠지?
네, 네,
맞아 아니야?
응.
그런데 나머지 하고 여덟 시, 여덟 시 반에 가면은 좋겠어 안 좋겠어?
네,
네.
집에서 숙제할 때 열심히 하란 얘기야. 그 얘기야.
음.
알겠지?
네,
음.
<clears throat>
어, 저 숙, 제가 집에서 숙제를 집중해서 잘 못하는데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숙제할 때 집중되는 꿀팁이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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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학년들도 다 여기 와서 해요.
아,
특히나 너네는, 자 봐봐. 내가 그 얘기 잠깐 해줄게. 다른 학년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어. 뭐 하람이야 역시나 너네랑 마찬가지로 다닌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선생님 아직 나머지는 안 시켜.
음, 음,
근데 나머지 하는 다른 학년 같은 경우는 어떤 식이냐면 숙제를 안 하면 수업을 마치고 남아서 하던지 아니면 다음날 일찍 오든지 막 이렇게 해야 돼. 근데 너네는 지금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어. 안건우 씨 학교 몇 시에 마쳐요?
네, 네, 오늘 세 시.
늦어도 네 시쯤 마치겠지.
네.
마치고 뭐 하세요?
마치고
바로 집에 가나요?
학원 갈 때도 있고 집에서 시간 되면 학원 갈 때도 있어요.
어. 오늘은 뭐 했지?
집에 있다 왔어요.
안건우 씨 저녁 몇 시에 먹어?
저녁이요.
음.
아홉 시 지났어요.
그럼 네 시에 학교 마치고 보통 뭐 하나? 세 시 반, 네 시에 마치면
집에 있죠.
집에서 자제.
네.
맞아 아니야?
네.
요때 와야 되는데 사실은 요때 와서 숙제하면 제일 좋아. 근데 이때 선생님이 없어 보통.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네가 오면 제일 좋겠지.
음, 음,
맞지? 요건 너네 얘기고. 하여튼 다른 학년 같은 경우는 보통은 뭐 예를 들어서 다섯 시에서 여섯 시 반 수업이다.
음,
그러면 뭐 다른 학원 있는 날은 어쩔 수 없는데 대부분은 그렇진 않겠지.
음,
그러면은 요때 남아서 추가로 한두 시간 정도 숙제를 나머지를 하고 간단 말이야. 근데 너네는 이렇게 되면 태권도가 늦잖아.
음,
그래서 선생님은 가능하면은 나머지를 안 하는 쪽으로 하자 이 얘기야. 너네가 알아서 좀 해라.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집중 잘 안 되는 거 알면 차라리 학교 마치고 일찍 와. 선생님 비번 가르쳐 주세요. 그럼 비번 다 가르쳐 줘. 우리 과외의 비번은 다 공공재이기 때문에 전 학년이 다 알아. <laughs> 가르쳐 일찍 오고 싶어요. 선생님 주말에 숙제하러 올래요. 왜? 선생님 씨씨티비 있잖아. 여기서 어차피 나쁜 짓 못해. 그리고 여기서 나쁜 짓 할 게 뭐가 있어. 물론 뭐 큰 형아들은 여기서 술 처먹다가 걸리고 이러긴 하거든.
네.
백방 다 알아. 선생님 씨씨티비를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 예를 들어서 아무도 없어. 그러다가 누가 문 열고 들어와. 그럼 얘가 그 움직임을 감지하거든. 그럼 선생님 폰으로 또롱또롱 알람이 온단 말이야. 다 알아. 나쁜 짓 하는 거는.
술을 먹어요.
어, 여기서 술 먹다가 걸렸어 저번에. 고삼 형한테.
그러면 미성년자.
음.
미성년자가 술 마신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거 신고하면은 걔네 술 산데 다 걸려. 벌금 내야 돼. 응.
그러면 그 형들
응. 그 형들은 벌금 안 내.
대부분 사, 학원 선생님들 그 형 학원에서 퇴출시키지는 않아요.
응. 응. 선생님은 보통 고등학교 한 이 학년쯤 되면은 그냥 잔소리만 좀 하고 치워.
아,
선생님도 학교 다닐 때 뭐 한 중삼, 고일? 아니다, 나 한 중이 때부터 담배 피우고 술 먹고 다니고 그랬기 때문에 좋은 건 아니다, 에?
음,
배우면 안 돼, 알겠지?
네.
음,
아빠들도 마찬가지야. 뭐 예를 들어서 뭐 근우는 혹시 아빠 담배 피시나?
네.
언제부터 피셨는지 아나?
모르겠어요.
몰라요. 주한이는 혹시 아빠 담배 피시나?
안 피셔요.
아, 아빠 담배는 안 피셔?
네, 네.
아빠 술은 드시나? 술 언제부터 드셨는지 아나?
대학, 대학생 때, 네.
응. 아, 정말? 아빠 되게 건전하신 분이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지?
네,
아빠들도 똑같아. 선생님 친구들도 뭐 지금 번듯하게 뭐 의사야 뭐야 뭐 그런 애들 다 같이 중학교 때 술 처먹고 다니고 그랬어. 나쁜 건 아닌데 그래도 뭐 거기에 너무 맨날 그러고 다니면 안 되겠지.
음,
그지?
음,
선생님은 항상 그랬거든. 건강에 안 좋으니까. 담배는 건강에 안 좋으니까 피지 말자. 나도 지금 먹고 나서 안달박달이니까.
음,
술은 막 가끔씩 그래도 사고치고 다니지 말자. 어른들 눈에 안 보이는 데서. 뭐 지금이야 너네가 꼬꼬마니까 마실 일 없지, 그지? 뭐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되면 막 괜히 분위기에 휩쓸려서 또 뭐 선배들이 뭐 술 먹는다 해가지고 옆에 가서 한 잔 얻어마. 나 선생님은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아빠가 명절에 술 줬기 때문에 어?
음,
그 음복하고 우리 집에 포도주를 담아놨었어. 그래서 중학교 때는 뭐 주말에 아, 아, 아빠랑 이렇게 포도주 한 잔씩 하고 그랬는데 뭐 그런 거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지? 이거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닌데 너네끼리 어울려 다니면서 술 먹고 사고 치면 안 되잖아. 그래서 먹지 마라. 뭐 어쨌든 마치고 하면은 너네 태권도가 늦어.
네, 맞아요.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선생님이 가능하면 숙제로 하자. 근데 만약에 주원이 말처럼 본인 스스로 안다. 집에서는 잘 안 되더라.
네,
그러면 차라리 근우랑 같이 둘이 넷이 마치고 바로 집에 가서 옷만 얼른 태권도복만 갈아입고, 어? 집에 있으면 뭐해? 잘 거잖아. 맞아 아니야? 호다다닥 와서 숙제 있는 날은 호다다닥 와서 숙제하고 가면 되잖아.
네, 맞아요.
그래 안 그래? 토요일 날도 선생님 저 저희 주한이랑 저랑 숙제하러 갈게요. 그러면은 그래 알겠다. 선생님 비번 가르쳐주세요. 그럼 가르쳐준단 말이야. 와서 숙제하고, 어?
음,
둘이 뭐 모르는 거 서로 물어보고 좋지. 엄청 좋은 거야, 그거는. 그래서 선생님이 이 방도 있고 저 방도 있는 거야. 일찍 와서 숙제하고.
음.
어쨌든 생각을 좀 해야 돼. 너무 생각 없이 그렇게 살면 안 돼.